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샘가에서는 갈라디아서를 묵상하는데 오늘이 세 번째 시간이죠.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예루살렘에 가서 복음을 제시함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과 자신이 전한 복음의 신뢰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을 전하고, 베드로는 할례자의 사도로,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의 사도로 보냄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죠. 먼저 일 절에서 이 절까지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라는 내용인데요. 일 차 예루살렘 방문한 이후에 십사 년이 지나서 바울은 계시를 따라 다시 예루살렘 공의회 때 예루살렘을 방문을 하죠. 바울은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잘 알고 있는 유대인 바나바 그리고 헬라인 디도와 함께 동행을 합니다. 이는 바울이 가진 복음에 대한 확신 때문일 것입니다. 바울에게 복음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또한 확신하며 증거를 해왔죠. 예루살렘에 올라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사사로이 유력한 자에게 보고합니다. 이는 교회 지도자들에게 의해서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 교회의 사도들의 입장을 밝혀서 복음의 일치성을 세워야 한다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또한 교회의 사명을 하나로 통일이 되게 하려는 뜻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율법주의자들인 거짓 교사들의 편을 든다면 바울의 달음질이 헛된 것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바울의 복음 전도로 세워진 이방 교회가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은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에게 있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는 유대인, 율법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은 복음을 받아들인 이후에도 계속 율법이 정한 규례와 행위를 강조하였는데, 이것은 성도에게 새 생명과 참 자유를 주는 복음의 가치를 훼손하고 인간을 율법의 저주 아래 다시 묶어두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바울은 율법주의자들을 가리켜 성도의 자유를 빼앗고 오히려 성도들을 죄의 종으로 만드는 거짓 형제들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들은 헬라인 디도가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 속에서도 바울은 디도를 억지로 할례받게 하지 않았다고 했죠. 바울은 이 율법주의자들에게 한시라도 복종하기를 거부합니다. 이는 이들의 위협이 아무리 거세다 해도 한 발이라도 물러서고 타협할 수는 없는 일이었기 때문이죠. 진리를 왜곡시키려는 이들의 주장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라 엄히 물리쳐야 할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태도는 갈라디아 성도들이 복음의 진리를 항상 굳게 지켜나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에게 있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한 거죠. 복음의 그 어떤 것도 가감하지 말아야 하죠. 육 절에서 십 절까지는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설명입니다. 바울은 그 유명하다는 사람들로부터 나는 아무런 제한도 받지 않았고 그들이 어떤 사람이든지 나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했죠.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을 이 절에서 유력한 자들, 육 절에서 유력하다는 자들, 구 절에서 기둥같이 여기는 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바울이 이들에게 불만, 심지어 분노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죠. 예루살렘 교회의 많은 유대인이 기독교로 개종을 했으나 여전히 율법주의자로 있고 적지 않은 힘을 과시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의 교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었죠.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짓 교사들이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을 거론하며 자기들의 권위를 주장하고 심지어 바울의 사도직을 인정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또한 디도에게 할례를 받으라는 사람들에게 사도들이 분명한 결론을 내려줘야 하는데 유대주의자들과 율법주의자들의 눈치만을 보고 지도력을 행사하지 않고 있다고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단호하게 말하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그 유력한 사람들은 나에게 의무를 더해준 것이 없다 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지도자들과 만남을 통해서 서로의 신뢰를 쌓았죠. 그들과 동등하게 인정받는 두 가지의 사실에 대해서 말합니다. 첫째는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복음에 대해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
이 절에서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에게 자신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나타난 은혜들을 보고했을 때에 바울이 하나님의 계시로 받은 복음이 다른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과 다를 바 없다는 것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을 전함을 맡은 것 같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맡은 것을 이제 이해하야, 이해하고 있었다는 말씀이죠. 둘째, 바울은 사도로서의 권위를 인정받았다 했습니다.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시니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주장하는 사도의 권위가 사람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이제 앞에서 강조했죠. 또한 이방인들도 차별 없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아야 한다는 주장을 저는 담대하게 주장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생가가족 여러분, 바울의 사도의 권위를 비난하고 바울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반대하는 율법주의자들에 대해서 바울의 권위와 사역에 대한 정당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바울의 사도로서의 권위와 그가 증거한 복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으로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과 일치하다는 사실을 확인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믿고 증거하는 것이 성경과 기독교 역사 속에서 검증이 된 복음에 일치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둥같이 여기는 사도들과 복음의 동역자들로서 친교 약수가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주목합니다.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바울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특별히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구제 사업에도 충실할 것을 부탁하죠. 여기서 가난한 자들은 예루살렘 교회를 말하는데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핍박과 기근으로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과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은 서로를 인정하고 협력하며 섬기기로 한 것이죠.
혹여 다른 동역자의 사역을 폄하한다든지 비난하는 일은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서 그를 위한 일을 열심히 하면서 좀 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고 배워가는 사람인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처해 있는 이제 현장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럴싸한 말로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을 이제 왜곡되게 하고 또 기울어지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주의 종들과 사역자들 사이에도 서로가 반목하며 또한 폄하, 비난하는 그러한 일들도 허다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선한 능력 속에서 풀고 일치하는 복음, 협력하고 섬기는 사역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